쌀알처럼 보이는 미생물들이 용액 위에 떠다닙니다. 이 미생물은 특정 단백질 독소를 생성해 해충 방제에 활용되는 비티균입니다. 농업 현장에서 비티균은 화학농약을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해충 방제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미생물의 배양과 발효 기술을 기반으로 동물용 의약품을 제조하는 한 전문기업. 핵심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발된 의약품, 백신 등은 친환경적이고 체계적인 품질 관리를 통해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미생물 등록 균주 십구 종을 포함해서 사람 유용 미생물, 원료의약품 삼 종, 삼 종을 개발해서 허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FAMI-QS라는 저, 인증서를 획득해서, 어, 엄격한 국제, 국제 규격에 맞춰서, 어, 국제시장에 걸맞는 제품을 생산해서 유통하게 되었습니다.
업체는 원료의약품 제조에 요구되는 엄격한 제조, 품질 관리 기준인 비지엠피 인증에 부합하는 시설을 갖췄습니다. 또 바이오 제품 생산 시설을 통해 인체, 축산, 반려동물 등 용도에 맞는 특화 균주를 배양해 상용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동물용 항생제와 영양제, 미생물제를 포함한 백십여 종 이상의 제품을 직접 생산하고 유통합니다.
돌돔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 백신은 저희들이 국내 최초로 개발을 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의 균을, 어, 별도 분리, 배, 분리 동정 배양을 해서, 어, 최초로, 어, 특허를 획득했고 상품화를 만들었습니다. 많은 인원들을 품질관리소에 배치되어서 엄격하고 체계적인 품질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진비앤지는 국내 내수 시장은 물론 서른아홉 개국, 예순일곱 개 글로벌 파트너를 통해 판매망을 구축했습니다. 앞서 카자흐스탄을 비롯한 독립국가연합의 러시아, 벨라루스, 아르메니아 등에도 제품 수출길이 열렸습니다. 지속적인 제품 개발과 신시장 개척, 수출 다변화 등 해외 시장을 공략하면서 글로벌 사업망을 확보한 겁니다.
앞으로 몇 년 후에면은 천오백만 불, 어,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산업동물에서 반려동물 이르기까지, 어, 전생애 주기를 함께하는 헬스 종합회사로 도약을 해서, 어, 실증된 데이터를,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 니즈에 맞는 한 발 앞서가는 그런 선진기업이 될 것입니다.
한편 업체는 최근 뉴질랜드 동물의약품 기업에도 반려동물용 유산균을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수출이 해외 시장 확대에 유의미한 성과라며 앞으로도 수출 판로 확보와 성장세를 이어갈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